9월 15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9장 7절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복된 만남이 복된 인생을 만듭니다 입니다. 인간의 삶은 만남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인생의 출발도 만남으로 시작합니다. 모태에서 어머니와의 만남, 출생 후 가족과의 만남, 그리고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남 속에서 행복과 불행을 맛봅니다. 그러기에 누구를 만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이 등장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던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구걸하여 얻은 것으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흔히 말해 죽지 못해 사는 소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절망의 사람에서 소망의 사람으로, 슬픔의 사람에서 기쁨의 사람으로, 할 수 없는 사람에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이런 놀라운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요한복음 4장에는 우물가에 여인이 나옵니다. 부끄러움과 창피함 속에 갇혀 살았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서 담대하고 용기 있는 인생으로 바뀐 것입니다. 야곱은 형을 속이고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돌아갈 때 외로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인생 내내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형과의 관계가 행복한 만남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갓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새로워집니다. 이번 주일 다시 기도로 새롭게, 다시 말씀으로 거룩하게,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예배 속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신 주님을 만나길 바랍니다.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복된 인생으로 만들어 가기를 축원합니다.
은혜의 강이 나를 씻어 어두운 눈이 밝아졌고 거룩한 강이 나를 품어 정직한 마음을 얻었네. 흐르네 흐르네 온 교회 위에 주의 영광이 흐르네 흐르네 흐르네. 온 성도 향해 주의 성령이 흐르네. 은혜의 강이 은혜의 강이 나를 씻어 어두운 눈이 밝아졌고 거룩한 강이 나를 품어 정직한 마음을 얻었네.
순결한 강에
순결한 강에 나를 씻어 새로운 삶이 시작됐고 생명의 강에 나를 맡겨 영원한 생명을 얻었네. 흐르네 흐르네 흐르네. 온 교회 위에 주의 영광이 흐르네. 흐르네 흐르네.